일본에 가면 색이 진한 검은 카레를 볼 수 있는데요. 재료만 있으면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카레에 고기, 감자, 당근도 넣지만 오늘은 그냥 양파만 넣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인분 기준 양파 중짜 한 개, 이백 그램 정도 되고요. 결과 수직 방향으로 가급적 얇게 썰어주시면 볶을 때 숨도 금방 죽고 캐러멜화가 빨리 됩니다. 빈 팬에 식용유 이십 그램 정도 둘러주시고 바로 양파를 넣고 볶아주시는데 이대로 그냥 볶으면 한 세월 걸립니다. 이게 귀찮아서 카레를 안 만들어 먹거나 볶지 않고 그냥 끓이는 경우도 많아요. 소금을 살짝 뿌려주시고 물을 조금만 부어주시면 양파가 균일하게 열과 염분에 노출되면서 삼투압으로 안에 있는 수분이 빠져나오면서 훨씬 빨리 볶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볶다 보면 팬 바닥에 이렇게 그을음이 생기는데 여기에 물을 조금씩 부으면서 양파로 팬 바닥을 닦아주면 오 분 정도만 볶으면 충분히 양파를 캐러멜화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가스불이면 강불로 하시고 인덕션은 중불, 그리고 스텐팬에서 하셔야 합니다. 저는 오늘 에스엔비 디너카레를 사용할 거고요. 다른 카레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카레 분말 이 인분 오십 그램 쓸게요. 그리고 저는 물을 조금 더 많이 넣어서 묽게 만드는 걸 좋아합니다. 부족한 간을 쇠고기다시다 삼분의 일 티스푼, 페페론치노는 매운맛 취향껏 손으로 부순 다음 꼭 비누로 잘 씻으시고요. 바로 얼굴 만지거나 눈 비비시면 안 됩니다. 물은 카레 분말 백 그램에 오백 밀리리터가 권장인데 저는 조금 묽은 걸 좋아해서 오십 그램에 삼백 밀리리터 넣겠습니다. 이제 십 분 정도 한번 끓여주기만 하시면 됩니다. 끓는 동안 카레분을 준비할게요. 디너 카레가 분말이 이렇게 덩어리져 있어서 저는 한번 블렌더로 갈아서 씁니다. 카레분 오십 그램에 후추 삼분의 일 티스푼, 그리고 카레향을 좀 더 강렬하게 내기 위해서 큐민을 소량 넣겠습니다. 이러한 순커리분이나 가람마살라 넣어주셔도 되고요. 없으면 생략하셔도 됩니다. 덩어리째 바로 넣어도 되지만 입자를 곱게 갈아주면 물에 더 빨리 풀려요. 검은 카레를 만들어주는 킥은 가장 많이 쓰는 게 오징어 먹물이더라고요. 쿠팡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양에 비해 가격이 비싸다고 느낄 수 있는데 이건 팍팍 넣는 게 아니라 매우 소량을 쓰는 재료라서 그렇게 비싸다고 볼 수만도 없어요. 중요한 점은 굉장히 조금 쓰셔야 합니다. 너무 많이 들어가면 색깔도 너무 까매지고 먹물에 오징어의 풍미가 진하게 있기 때문에 카레 향을 묻어버립니다. 처음 쓰시는 분들은 아주 소량 넣어보시고 부족하면 조금 추가하는 방식으로 써보세요. 마지막으로 준비한 카레 분말 넣어줍니다. 약불로 카레가 전부 녹고 점도가 살짝 올라올 때까지만 끓여주세요. 주재료가 양파만 들어갔기 때문에 고기를 대신할 고명은 따로 올려주시는데 이러한 에어프라이어용 돈가스 활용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잔슨빌 소세지 두 개 정도만 칼집 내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줍니다. 접시 절반은 밥으로 채워주시고 반대쪽에 카레를 부어주시고요. 그 위로 소세지를 플레이팅 해주면 우리가 막 감자도 썰고 당근도 썰고 고기도 막 식용유에 볶아내고 이렇게 번거롭게 하지 않아도 그럴싸하게 일식집 카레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